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잘생긴 유튜브 중3 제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소개해드릴 농기계는요, 자, 뭐냐면요, 지금 저기는 오적국제고요. 저 벤츠 옆에 안전운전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이양기로 오늘 소개. 자, 동양 이양기 6조고요. 이게 6조식인데 그냥 6조식은 아니고 잘 보여드릴게요. 기본 6조식인데 보면 이건 19 깊이에 따라서 하는 거. 여기에 마커 양방향이고 비료통이에요. 이게 비료통이고 올라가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뭐 간단하게 해서 지금 비료통 비료가 안에 있고, 자, 이게 지금 모판이라는 거예요. 모판을 이렇게 뺐다가 넣었다 하는 거고. 이제 알려드릴게요. 브레이크, 자, 전후진, 전진, 진이고, 는 악셀레터, 이양기도 악셀레터가 있는 이양기입니다. 이게 유리거울이거든요. 지금 유리거울이어서 이 보면 이게 막 이 선 따라서 가는 거. 자, 조작법은 이거 자동 양방향 마커 이거를 누르면 끝입니다. 제가 또 안전 스티커를 붙여놨기 때문에 <laughs> 이게 로타베일러거든요. 로타리 베일러. 아빠, 여기가 비료호스예요. 아빠, 이게 비료호스예요. 뭐? 쌀? 네. 잠깐만. 자, 여기까지 영상을.